일단은 이제 청운 효자동도 디-, 생소하신 분들도 있으시긴 하겠네요.
음.
그 드라마 같은 거 보면요, 부잣집 나올 때 성북동이랑 평창동이랑 청운동이 많이 입니다. 그래서 여기 청운동입니다. 뭐 그런 장면이 나오는데, 근데 가보시면은 어, 부자동네 아닌데? 이런 느낌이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이제 부자동네가 저 좀 산 쪽 위쪽에 있고요.
음.
정확히 위치를 말씀드리면은 종로구예요.
음.
종로구에 일단 청와대 경복궁이 있을 것 같고요. 그쪽이 이제 효자동 쪽에 붙어 있는 쪽이고, 소위 말해서 서촌인데,
네.
음.
우리가 알고 있는 자주 가는 서촌은 이제 옥인동이라든지 뭐 사직동이라든지 그 근처고, 그 뒤에 안쪽이에요. 그러니까 평창동 쪽에. 그럼 결국은 이제 그 서울 성곽길이 있을 텐데, 지금 북악산이랑 인왕산 사이에 성곽길이 있는데 그 바로 그 부분이거든요.
네.
움푹 파인 지역들.
음. 음.
음.
어, 그래서 이제 보통 청운동, 효자동이 다른 동네인데, 이게 이제 법정동, 행정동을 이렇게 통폐합하는 과정에서 청운 효자동이라고 이제 행정동을 용칭한 거고요.
음.
관리하다 보니까 우리가 사람이
음.
음.
적거든요. 갈수록 적어지다 보니까 인원수를 이제 좁혀가지고 이렇게 만든 명칭이라서 그냥
음. 음.
네.
네.
청운동, 효자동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음.
네.
여기서 진짜 이제 지대가 높게 올라갈 수 있잖아요. 성곽에 따라서.
그렇죠. 뷰 좋죠.
음.
네.
그러면은 여기 무무대라는 곳이
음. 음.
음.
있다고 나오는데 여기 보면서 굉장히 감탄하시더라고요.
음.
와, 막 이러면서.
음.
음.
근데 이 무무대의 뜻이 아름다움 말고는 아무것도 없다라는 뜻이래요.
네. 네.
<laughs>
근데 음.
그래서 거기서 진짜 성곽길 그 위치, 위쪽에서 보면은 서울을 보면은 진짜 너무 멋있죠.
그러니까 서울의 야경이 아 이렇게 멋있구나라는 거를 느낄 수 있는.
음. 네.
음.
저도 이 책에서 이렇게 사진으로 딱 봤더니 아 이런 장소가 있구나.
음.
음.
사실 뭐 우리가 여행 가도 되게 뭔가 view가 멋지거나 그런 데 막 찾아서 가잖아요.
음. 음.
그냥 멀리 갈 필요가 없는 거네.
음.
사실은 가까운 데도 이런 멋진 곳이 있었네라는 걸 좀 알 수 있게 됐던 곳이죠.
네.
네. 참 이런 거 보면서 뭘 느끼냐면 되게 어렸을 때 살던 곳을 되게 오랜만에 찾아간 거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저도 가만 생각해 보니 어렸을 때 막 살았던 데들 어떻게 변했을까? 막 되게 궁금해지고 한번 좀 이렇게 훌쩍 좀 떠나가 보고 싶다 막 이런 생각도 좀 들고.
음, 음. 음.
어디서 살았어요? 어렸을 때?
저 완전 유치원 때까지는 고척동에, 구로구 고척동에 거기
어. 어, 구로 고척동. 예.
음.
산동네가 있었어요. 거기서 살았어요.
음.
알죠, 알죠.
그래서 완전히 <laughs> 산을 이렇게 집에 어디서
음.
음.
가게를 갔다 오거나 하려면 산길을 내려갔다 산길을 올라가야 되는 그런 산동네에서 살았었거든요.
음. 그 동네는 지금도 많이 변하지 않았어요.
음.
예. 근데 뭐 아파트 막 들어서고 막 아래쪽에는 막 그렇게 해서 엄청 바뀌었다고.
산업인 아파트라고 알아요?
몰라요. 그건 모르고 완전 어렸을 때 살았으니까.
아, 그래요. 음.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 이사를 갔죠. 막 그래서 전 수원에서도 잠깐 살고 금정에서도 잠깐 살고
음. 음.
음.
부산 금정?
그러다가 완전 에? 아니 아니 부산 말고 저기 경기도 금정역 그 근처
부산. 아, 아, 저기, 저, 아, 저 군포. 예, 예.
음.
그쪽에서도 좀 살고 막 이제 지방으로도 가고 막 그래가지고 군데군데 막 갔었어요.
음. 네.
근데
음.
음.
거기서 이렇게 살던 기억들이 어렴풋이 나거든요.
음.
막 동네에서 뛰어놀던 그 친구들하며 이름은 다 까먹었습니다만 <laughs> 같이 이렇게 놀던
네.
맞아.
그 장소들이 있잖아요.
네.
네.
그런 장소들이 좀 어떻게 변했을까? 많이 변했을 것 같긴 한데
음. 음.
음.
좀 궁금해지는 시간이었어요.
음.
맞아요. 그래서 네.
로사님은 요 어렸을 때는 어디 살았어요?
저는 부산에 살았고 사하구 그, 사하구 괴정에 살았었고, 예.
부산 어디? 사하구? 아, 괴정동?
음,
어.
거기서도 살았었고, 뭐 저는 뭐 해운대 쪽에서 살았었고, 또 저기 시청 있는 쪽, 부산에 시청 있는 그쪽에도 살았었고,
음. 음.
음,
저 여기저기 살았었습니다.
어.
<laughs>
<laughs>
음,
그래서 유희열님 같은 경우도 음, 처음에 이제 자기가 살던 어린 시절 사는 곳부터 시작을 했는데, 어, 원래 이렇게 자, 막 돌아다니시는 분은 아닌 것 같아요.
어. 음.
원래 성향이.
음. 네.
근데 이 프로그램 덕분에 이렇게 기획돼서 여기저기 다니시면서 또
음,
음.
연예인이라서 사실 길을 막 다니는 게 좀 부담이 될 수 있잖아요.
음. 그쵸.
근데 더 행복해 하신 거, 는 모습을 많이 본 것 같아요.
음.
음,
왜냐하면 우리는 사실 밤에 잠깐 나가서 걸을까 이렇게 하는 게 연예인한테는 다 알아보고 막 이러니까 부담이 되게 될 수 있잖아요.
음. 음.
음,
근데 그걸 되게 소탈하게 잘 다니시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또 이게 뭐 불행인지 다행인지 모르겠지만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를 어, 쓰고 다니시더라고요.
음. 네.
저도 이제
네, 네, 네.
네,
몇 가지 동영상을 찾아봤는데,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조금 더 자유롭게 다닐 수 있었던 것 같고, 코로나 때문에 밤늦게 돌아다니시는 분들이 좀 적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감흥이 더 생기셨던 것 같아요.
음.
예.
네.
네,
근데 아무튼 이제 거기서 바-, 그 화면을 보게 되면 그런 장면들이 나오는데, 그러니까 오, 이게 이렇게 변했네, 변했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
음,
그러니까 결국은 과거랑 지금이랑 같은 것들도 있고 다른 것들도 있고, 그
음,
음.
미묘한 그, 그 차이에서도 굉장히 많은 좀 감정들을 느끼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예.
네,
그래서 책에서도 나오는 건데 걸어야지 보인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아, 내가 안다고 생각했던 것들은 아는 것이 아니었고 걸어야 보이는 것들이 정말 많구나.
음. 음.
맞아요.
예. 그런 생각해요. 어디 갔을 때 아, 펼쳐놓지 않은 책을 펼친 느낌?
음. 음.
음,
그러니까 어딘가에 간다는 거.
음.
그 걷지 않으면 아무것도 알 수 없고 그 분위기나 냄새나 그런 것들이 다 다르잖아요.
음. 음.
음,
지역마다. 그런 게 너무 재밌더라고요.
음.
음.
그리고 좀 뭐랄까 어떤 걸 느끼냐면 이렇게 막 걸어 다니면서 발길 닿는 대로 가시잖아요.
음. 음.
막 책에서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음, 음.
그런 거 보면서 이제 우리가 대부분은 남들이 어디가 좋다더라 그러면 따라서 가서 비슷한 경험을 하고 또 오잖아요.
음.
근데 그러지 않고 이제 자기가 이제 몸이 가는 대로 그냥 의식의 흐름대로 막 이동한 거잖아요.
음.
그러면서 좀 발견할 수 있는 어떤 기쁨 같은 게 되게 많이 느껴졌어요.
맞아요.
그래서 아, 이런 것들도 참 우리가 놓치고 살고 있구나 그런 생각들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우리도 정말 이렇게 좋은 데 가려고 하잖아요.
맞아요. 음,
그리고 또 좋은 데 살려고 하고.
음,
근데 여기가 안 좋다는 건 아니고, 어, 이렇게 되게 삶의 모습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담겨 있는 거를 만나게 되잖아요.
음,
걸을수록.
음.
음,
그래서 용산구 후암동 같은 경우는 진짜 오르막길이 막 꼬불꼬불하고, 막 그래서 저도 어떤 길은 걸어봤지만 안 걸어본 길이 훨씬 많겠죠?
음, 음,
그리고 미로처럼 저도 길을 잃을 것 같기도 하고.
음,
근데 그런 것들을 같이 막 찾아 우리 절로 가보자.
음,
혹은 이제 연인들이 여기 여기 진짜 재밌네.
음,
막 곳곳에 너무 재밌는 게 많아.
<laughs>
같이 가보자. 이러면 야 쟤네들 간대 우리도 가자.
음.
막 이러면서
음.
음,
막 걸어 다니고 아 이런 게 어, 저도 되게 밤 산책하고 싶더라고요.
음.
가, 갈까요 우리?
어, 어, 좋죠.
음,
예, 한번 밤에 거기.
네. 빠숑님 진짜 많이 다니시잖아요.
그렇죠. 예, 저는 이제 여기 나왔던 코스는 다 가봤고 해설도 더 풍부하게 붙일 수도 있고
네,
음,
어,
뭐 제 블로그도 이미 있고 그렇고요. 그래서 지금 청운 효자동 뭐 지금 말씀하신 두 번째가 용산구 후암동인데 분-, 돈, 분위기가 비슷한데 또 완전 달라요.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이게 이제 청운 효자동 같은 경우는 조선시대에도 중심지였거든요.
음,
서촌이긴 하지만 근데 용산구 같은 경우는 어떤 느낌이냐면은 그 조선시대에는 종로구랑 중구만 서울이었고 사대문 아니니까 사대문 바로 밖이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금, 지금 서울로 따지게 되면은 어, 서울의 신도시인 거예요, 용산구가.
음,
어,
그러니까 이제 서울보다는 기반시설은 없고 서울에 들어가지 못한 층들이 살았던 곳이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성곽 바뀌기 때문에 위험한 시설들을 다 밖에다 배치하잖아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그때부터도 군사 시설들이 있었고, 그러니까 그런 지역들, 그러니까 조금, 어, 느슨하게 관리한 지역이어서 외국인들이 되게 좋아했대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좀 이 복잡하게 한 것들보다는 쾌적하게 넓게 쓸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한강이라는 해운을 쓸 수 있어갖고 이동도 편해서, 그래서 어떻게 이제 뭐 우연의 일치인지 의도한 건지 모르겠지만 조선시대부터도 계속 뭐 청나라, 뭐 일본군, 심지어는 지금 미군도 그렇게 연속으로 쓰다 보니까 어, 굉장히 독특한 문화로 개발이 된 거예요.
음, 맞아요. 음, 네,
그러니까 다른 지역과 다른 게 뭐냐면은 여기는 기본적으로 외국인들이 기본적으로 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고, 그 남은 부지들 사이사이에 뭐 혹은 외국인들과 같이 뭐 생활할 수 있는 상권들이라든지 아니면 거기에 맞는 업무 시설들이 들어와가지고 어, 이게 좀 어떻게 보면 개발이 좀 안 됐던 지역이었었는데, 후암동 같은 경우는 이제 육이오가 아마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음,
음.
피난민들이 나중에 육이오가 끝난 다음에 막 올라올 거 아니에요.
음,
살 데가 없다 보니까 나머지들은 이미 이제 기조, 기존에 사람들이 집주인들이 있고 땅 주인들이 있는데, 용산 같은 경우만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느슨한 땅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사이사이에 막 들어가 산 거예요. 그래서 들어보신지 모르겠지만은 해방촌.
아,
네.
네, 들어는 봤죠.
예, 그러니까 해방촌이 결국 해방 끝나고, 그러니까 일제시대 끝나고 외국에 살던 사람들이 와서 살던 곳 또
네,
음,
해방촌이고, 육이오가 끝나고 지방에서 올라오신 분들이 살던 곳 또 해방촌인 거예요.
네, 음,
그래서 그 부지들 주변이 다 후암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원래 산이에요.
음,
개발하면 안 되는 땅이었었는데 살다 보니까 판자촌이 조금 다세대 빌라로 비-, 바뀌었고, 골목도 막 꾸불꾸불해요.
음,
지금으로서는 말도 안 되는 길들이거든요.
어,
어, 후암동 꼭대기 가면은 오 차로가 있는데 이게, 이게 딱 정오차도 아니고 이렇게 여-, 엮여서 곡선으로 오 차로예요.
막 휘어 있어요, 막. 예,
거기 후암동 동사무소에다 주차를 해놓으시고 이제 돌아다니시면 되는데, 아무튼 좀 굉장히 특이한 구조로 개발된 형태이죠.
음,
예. 그래서 청운 효자동은 그래도 이 종로구 중심에 있기 때문에 도, 도, 도로는 그래도 반듯반듯해요. 여기는 그래도 그나마. 근데 후암동은 진짜 도로를 하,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만나는 도로가 하나도 없어요. 다
음.
어, 꼬불꼬불하고요.
이렇게, 예, 그런 식으로 되어 있죠.
음.
예.
저는 지금 들으면서 생각나는 게 이렇게 빠숑님 같은 친구가 있으면 <laughs>
음. 음.
<laughs>
그러니까 제가 이 여기를 어떻게 다 돌아다녔지? 근데 이게 사실 제 의지라기보다는 친구들이었던 것 같아요.
어. 음.
음,
그러니까 제 한 명의 이제 서울을 안내해준 친구가 있는데
음.
음,
그 친구는 방금 그 후암동 동사무소에 주차를 해야 한다.
음. 어.
그런 팁. 그 되게 너무 중요한 거거든요.
어. 어, 아니, 주차할 데가 없어, 거기는.
사실 그거를 모르면 주차 안 돼서 못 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예,
택시 타고 가긴 좀 그렇고. 그러니까 거기다 딱 대고 됐니?
예.
<laughs> 뭐 이런.
어,
그럼 여기로 모여. 뭐 이렇게 해서 그럼 오늘은 여기 이 코스, 이 코스, 이 코스로 간다.
어, 예, 예, 예,
음,
그거를 정말 이십 대부터 저를 그렇게 이끌어줬던 친구가 있어요.
어, 어.
그래서 그 친구는 성북구에 사는 친구인데
아, 성북구 좋죠.
음,
음, 음, 음,
멋을 알죠. 서촌에도 살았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길들,
음,
음,
그런 팁들을 되게 맛집도 항상 힙한 거를 여, 이렇게 정보가 열려 있어.
음,
어떻게 넌 다 아는 건지.
어, <laughs>
음,
그래서 그 친구가 정말 많이 이끌어줬었고 그 친구 덕분에 많이 봤었고 빠숑님 같은 이런 분들이 이제 친구로 있으면
음.
음,
이렇게 좋은 데도 많이 아시겠지만 이런 구석구석 이렇게 멋진 곳을 많이 안내해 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이제 가끔 가다가 이제 제가 답사 프로그램도 했었어요.
네.
그러니까 블로그 뭐 일만 명 모일 때마다
네.
맞아.
저도 한번 갔었죠.
서리모님도 잘 모를 때, 우리 잘 모를 때 제가 블로그 일만 명 이벤트 당첨돼가지고 이제 오셔가지고 그때는 이제 강남 쪽
네, 맞아요. 강남 쪽 엄청
초,
걸었었는데, 예,
걸었죠.
초기였네.
예. <laughs> 아무튼 그런 재미들이 있는데, 어, 이게 이제 좀 이제 미리 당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은 이게 어떻게 보면요, 어, 특별하지 않네라고 느끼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어요.
네.
맞아요.
음,
어.
왜냐면은 너무 일반적인 모습이거든요.
네.
근데 이제 이것들을 이 지역에 살려있는 뭐 이렇게 있었던 역사라든지 아니면 이 지금의 존재에 대해서 이 좀 모습을 보였던 과정들이라든 이런 걸 알게 되면 조금 더 재밌을 수 있을 것 같고,
음,
음.
똑같은 빌라라 그래도 달리 보일 수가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렇게 좀 이 책이 아마 그런 미덕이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똑같은 사물이라도 달리 보면 다른 의미가 있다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은 것들이죠.
음. 음. 네.
음.
그래서 첫 번째 지역이 청운 효자동인데 유희열이 여기서 살았다고 했잖아요. 여기는 그럼 제가 유희열 형님이 어디 나온지 다 알아요.
음.
학교가 딱 하나밖에 없거든요.
아, 그래.
아.
청운초등학교, 청운중학교,
어,
<laughs> 어.
경복고등학교.
어,
어, 그러니까 제가 확인해보진 않았어요. 근데 그렇게 다녔을 가능성이 높은데 이게 다 명문이에요.
네네. 음.
네.
지금은 다 강남으로 갔지만 강남 개발하기 전에 이분이 살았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좀 유추할 수 있는 부분들일 텐데, 어, 지금도 청운초등학교는 반이 하나예요.
맞아요. 음.
예, 한 학년 다.
반이 하나라고요?
아.
어, 그래요?
예, 예, 한 학년에 한 반 아니면 두 반이에요.
음. 맞아, 맞아.
어,
그러니까 전교생이 다 알기 때문에
네,
어.
여기는 이제 끈끈한 그런 것들도 있고, 그러니까 보면은 연예인 활동하시는 분들이 서로 다 알잖아요.
네.
음.
그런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좀 어떻게 보면 같은, 어, 어, 동네 형이고 같은 교회 다니고,
어, 동네 형이구나, 그냥.
<laughs>
어,
어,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도 생각해 보면은 아, 여기가 이분들이 살았던 도구나 뭐 그런 것들도 있고요.
음.
네.
그리고 이제 또 하나 뭐냐면 이제 이런 지역들이 과거부터 똑같은 모습으로 간 게 아니라 후암도도 마찬가지인데 뭐가 계속 새-, 생겨요.
음,
기존에 있던 게 있고 생긴 게 있고 바뀌는 것도 있고 그런 것들 달라지는 것들도 한번 비교해 보면은 재밌을 것 같아요. 후암동 가면 백팔 계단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네.
여기도 책에 나오는데,
그, 저 보고 깜짝 놀랐어요.
네네네.
예, 어, 그 에스컬레이터라고 해야 되나, 엘리베이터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어, 엘리베이터 탔는데
그거. 네.
어.
네.
에스컬레이터 올라가는 거 있잖아요.
그쵸.
경사형 승강기.
어, 경사형 승강기요.
<laughs> 어.
그게 작년 초인가 재작년 생겨가지고
어.
네.
여기 책에도 나오고 동영상도 나오는데 그런 것들. 그러니까 과거에는 계단이었었거든요.
음. 네.
그런 것들도 비교해보면 재밌죠.
어르,
어, 한국에 이런 게 있네? 막 생각 들었어요.
음.
어르신들 다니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러게요.
네.
음. 그래서 이제 거기가 이제 그 뭐 부동산 친구를 얘기하면은 그 백팔 계단 있을 때는 정말 싼 집들이었었는데 그 경사형 <laughs> 엘리베이터가 생긴 다음부터는 막 천정부지로 가격이 오른 거야.
네. 어, 아, 그, 그, 그것 때문에.
<laughs> 아니, 접근성이 좋아지니까.
어.
<laughs> 그리고 거기는 이제 말 그대로 계단 옆이라서
어.
네.
상가가 들어올 수가 없는 조건이었었는데
네.
음.
다 상가로 바뀌었어.
어. 아니,
계단.
어,
그 경사형 생각이 뭐라고 저 너무 타보고 싶더라고요.
어, 안
어,
<laughs> 예, 안 타봤어요, 아직.
타봤어요? 한번 가봐요, 가봐요. 그러니까 그게 재밌는
어.
음.
게 뭐냐면은 되게 높을 거, 백팔 계단이면 되게 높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처음에 타가지고 끝까지 올라가는 게 아니라 중간에 한 세 번 서요.
음.
아, 그래요?
짧, 짧지만. 그러면 이제 서, 서는 데마다 또 집들이 있고 상가가 있을 거잖아요. 이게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아, 그렇게, 아, 구간이 세
예, 예.
그
그래서,
구간이라서,
스테이션이 또 조, 좋은
예.
어,
곳이네.
그, 음.
올라가서 이렇게 좀 평지 있고 또 올라가고 평지 있고 이런 식인가 봐요.
그러니까 주말에는 중간중간
음.
어,
서는데 평일날 가면은 사람들이 거의 안 타요.
아, 음.
그러면 쭉 올라가기도 하고 뭐 내려가기도 하고. 예.
음.
저는 이런 거를 저기 홍콩 갔을 때 처음으로 한번 타봤거든요.
<laughs> 예.
아.
음, 네.
여기 어마어마하게 <laughs> 경사가 이렇게 올라가야 되니까,
음.
아, 나도 그 타본 것 같아.
예, 한번 타고서 이렇게 쭉 올라가는데, 어,
음.
음.
이거 되게 편하다 생각을 했었거든요.
예. 그게 이제 미드웨이 에스컬레이터라고 해서
네.
맞아, 맞아.
이게 전 세계에서 제일 긴 거예요. 기네스북에 오른 홍콩에 있는 것들.
어, 그건가 보다.
어.
그래서 이제 그 영화 뭐지? 중경삼림.
네,
어.
중경삼림 보면은 거기 나오잖아요. 여자 주인공이 그걸 타고 올라가면서 이렇게 딱 이렇게 막 보는 장면 몇 장면이 나오거든요.
네, 네, 네.
되게 인상적인데 어, 청킹 호텔 나오면서 이제 거기 장면이 나오는데 예, 그거 본 따서 만든 거라고 하더라고요. 후암동에 있는 것들도.
어, 네,
음.
예, 물론 모양은 다르고 훨씬 더 업그레이드 되긴 했지만 그래서 해외에 있는 거랑 그렇게 매칭해서 보게 되면 또 재밌기도 하죠.
네.
어,
그러니까.
맞아요.
어,
굳이 뭐, 홍콩 갈 필요 있나? <laughs> 홍콩 가지.
음, 음,
맞아.
<laughs> 예.
음.
진짜 부산의 풍경 보면 와, 홍콩 같다 이런 생각 들 때도 있고.
어우, 저는 부산 정말 사랑해요.
음,
예, 서울 다음으로 좋아하는 동네라서
예. 그러니까요.
네,
예, 지난주도 갔다 오고 다음 주도 갈 건데 너무 좋아.
음. 그러니까
예.
네.
코로나 때문에 하- 이렇게 한국의 아름다움을 조금 더 자세히
음.
맞아요.
들여다볼 수 있게 된 것
어,
디테일하게.
같아요.
예.
어,
그래서 이런 책도 또 나왔을 수도 있고,
음.
음,
사실 유희열님 데리고 뭐 외국 가도 재밌는 컨텐츠 많이 나올 수 있죠.
음.
음악으로 뭐 여행 가도 되고.
오, 오, 그럼요. 알쓸 신잡도 그런 코너, 그런
근데 그쵸.
음,
일종의 프로그램이었던 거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이제 서울의 곳곳을 걷게 되는 거, 마스크 쓰고.
예. 음.
음,
<laughs>
<laughs> 그런 게 어쩌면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나온 책일 수도 있겠다.
음.
네,
그리고 슬세권?
네.
빠숑이 만든 <laughs> 그 말처럼 그러니까 우리 동네 산책하고
<laughs> 네.
음,
네.
우리 동네 예쁜 뭐 맛있는 케이크 가게
네.
네,
뭐 그런 그런 것들이 소중해진 거죠.
음.
예.
음.
음.
그- 그런 얘기도 좀 나누면 좋겠어요. 우리
음.
음.
동네에 내가 미처 몰랐던, 가까이 있었던 그런 핫플레이스?
음. 음.
음.
그런 거 혹시 있으면.
음.
음.
근데 뭐 우리 동네 사는 분들이 들으셔야 좀 도움이 될 텐데.
음.
<laughs> 라는 생각도 드네요.
아니요. 외부인들도 가끔 갈 수 있으니까 그건 도움이
예, 네.
음.
될 것 같고.
뭐 그런 얘기도 나누면 좋을 것 같고, 예.
예. 네.
남은 장소들도 많이 있으니까 또 기억에 나는 장소들도 이야기 나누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음. 네.
네.
네, 이 부에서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벌써 일 부 끝내요?
네.
<laughs> 네, 고맙습니다.
이렇게 신나신 것도 간만에.
<laughs>
일부 산책은 여기까지.
네, 이 부에서 뵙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